안녕하세요. mikemall 한과장입니다. 얼마 전 마이크몰에서 대대적인 창고 정리를 했는데요. 창고를 정리하면서 사용에 아무 문제가 없는 제품들을 저희가 골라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mikemall 벙커에 들어가서 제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샘손사의 씨엠 이십 피라는 구즈넥 마이크입니다. 이거 매장에서 테스트했던 제품인데요. 아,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예, 테스트했던 제품이라서 헤드 쪽은 좀 어떤가요?
헤드 쪽은 깨끗한 편입니다.
예, 헤드 쪽은 일단 깨끗한 편이고요. 뭐, 예, 구즈넥 쪽은 어떤가요? 구즈넥 쪽은
넥 쪽은 좀 기스가 많이 있습니다.
예, 구즈넥 쪽은 좀 생활 기스가 좀 보이네요. 그리고 바디 쪽, 바디 쪽도 기, 예, 기스가 좀, 예, 좀 더 돌려봐 주시겠어요?
바디 쪽도 이제 기스가 좀 있습니다.
예, 더, 예, 뭐 사용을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기스가 좀 있습니다. 이것도, 어, 이것도 팬텀으로 구동되는 구즈넥 마이크고요. 어, 일단 소리가 좀 잘 나는지 한번 저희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잘 나면은 그래도 이번 기회에 저렴하게 구매하시면은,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드릴게요.
SAMSON 씨엠 이십 피 마이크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동해물 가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마이크는 mikemall. 어떠신가요? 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죠? 이상으로 SAMSON 씨엠 이십 피 마이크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